류현진, 광주 기아전 5이닝 3홈런. 그러나 6월 ERA 1.80, 괴물 모드 회복의 힘은? 김도영, 21세, 기아 타이거즈의 20홈런과 20도루는 훌륭한 성과였지만 류현진, 37세, 한화 이글스, 은 6월에 확실히 돌아왔습니다. 류현진은 6월 4경기에서 2승을 거두며 평균 자책점 1.80, 피안타율 0.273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특히 6월의 평균 자책점 1.80은 리그 내에서 세 번째로 낮았습니다. 이는 삼성 라이온즈의 이승현 1.29에 이어 리그 2위였습니다. 이전 달인 5월에도 4경기에서 1승 1패, 평균 자책점 3.27, 피안타율 2.99의 뛰어난 성적을 기록했으나 6월에 그는 더욱 빛났습니다. 류현진은 김도영에게 홈런을 내주는 등 지난달 23일 광주 기아 경기에서 5이닝 동안 8피안타, 3홈런, 5탈3진, 2볼넷, 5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의 KBO 경력에서 세 번째로 많은 피홈런을 허용한 경기였습니다. 이는 그의 6월 내내 가장 안 좋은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류현진이 완전한 모습을 되찾고 있다는 평가는 지배적입니다. 그의 투구 속도도 상승했습니다. 김도영에게 홈런을 허용한 체인지업은 가운데로 몰린 실투였습니다. 나성범에게 결정적인 좌측 타율은 144mm의 포심 패스트볼로 가운데에 몰렸습니다. 이 두 번의 실투를 제외하면 그는 전반적으로 괜찮은 투구를 펼쳤습니다.
야구 통계 사이트 스태티즈에 따르면 류현진의 6월 WHIP, 출루 허용률은 1.20으로 4월과 5월보다 개선되었습니다. 그는 포심볼, 커터, 커브, 체인지업을 다양하게 사용하며 각 구종별 피안타율이 점진적으로 낮아졌습니다. 대다수의 통계에서 그의 성적은 확연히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류현진은 시즌 초반부터 타구 속도를 상당히 잘 관리해왔습니다. KBO 공식 기록에 따르면 올 시즌 류현진은 평균 128.9km의 타구를 허용했으며 이는 최상위 25위 안에 듭니다. 기아 경기처럼 특정 실투에만 주의를 기울인다면 그는 시즌 초반의 기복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류현진은 지난주에 충분히 쉬었습니다. 현재로서는 3일에서 4일 사이 대전 KT 위즈와의 경기에서 전반기 마지막 등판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화가 후반기에 반등하려면 류현진이 더 이상 페이스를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류현진 특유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하이메 바리아의 성공적인 데뷔와 라이언 와이스와의 시너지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미래에는 리카르도 산체스가 돌아와도 마찬가지입니다. 한화는 류현진이 본격적으로 컨디션을 회복할 경우 외국인 투수 3명을 사용하는 것과 같은 전략을 취할 것입니다. 현재는 문동주가 1군에 없지만 그들은 선발진의 힘으로 성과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류현진이 기아전에서 등판하는 것에 대해 류현진을 내세워서 마음이 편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을 것이라고도 덧붙였습니다. 1, 2경기에 부진이 있더라도 그는 변함없이 자신의 모습을 되찾을 것이라는 믿음을 표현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7월 첫 등판에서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 투수 전문가 양상문 해설위원 영입. 김경문호의 코치진 대폭 변화. 김경문호 최초 코칭 스태프 보직 변경이 추진될 가능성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한화 이글스는 명투수 코치 양상문 SPOTV 해설위원의 영입을 계획 중입니다. 최근에 김경문 한화 감독과 구단은 코칭 스태프 구성에 대해 논의를 진행했으며 이 과정에서 양상문 해설위원의 합류가 논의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구체적으로 확정된 상태는 아니며 구단 측은 논의는 진행 중이지만 확정된 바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양 위원은 그의 경력이 매우 빛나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투수 전문가로서의 자질을 충분히 갖추고 있으며 1994년 롯데 자이언츠 코치로 시작하여 LG 트윈스와 롯데 자이언츠에서 감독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또한 2018년에는 LG 트윈스의 단장을 맡아 프런트 역할도 수행했습니다. 그는 국가대표 투수코치와 여자야구 대표팀 감독을 역임하였으며 현재는 해설위원으로서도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이제 일선 구단에서의 투수코치로서의 그의 능력은 굉장합니다. 그러나 그가 한화로 올라오게 된 이유는 바로 김경문 감독과의 특별한 인연 때문입니다. 이들의 친분은 학창시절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부산 동성중 고려대 출신으로 나이 차이는 3살이지만 학년 차이로는 1년밖에 나지 않습니다.
이들은 오랜 기간 동안의 친한 친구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대구에서의 야구 경험을 시작으로 부산 동성중학교로 전학을 갔으며 그곳에서 양상문 위원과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김 감독은 부산 고등학교로 진학한 후 재창단한 공주고로 스카우트되었으며 이후에는 양 위원에게도 공주고로 오라고 권유했습니다. 그러나 둘은 프로에서는 함께 일하지 못했습니다. 김 감독이 두산 베어스 2004에서 2011, NC 다이노스 2011에서 2018의 감독으로 활동하였을 때 양 해설위원은 롯데 자이언츠 감독이나 LG 트윈스 감독으로 활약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오랜 시간 동안 평행선을 달려왔으며 2014년 포스트 시즌 준 플레이오프 및 2016년 플레이오프에서의 지략 대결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이제 한화에서 그들이 다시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김 감독은 지난 6월 초 한화 감독으로 취임하였으며 그 후 한화는 김 감독의 리딩 아래 11승 1무 10패의 성적을 기록하며 승리 마진을 플러스 1로 끌어올렸습니다. 이는 나쁘지 않은 성적이지만 이전 시즌 초반의 부진을 보완하고 5할 승률 회복을 목표로 하는 한화로서는 긴장감이 높은 상황입니다. 한화는 6월까지 35승 2무 42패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 감독은 한화에 대한 첫 번째 인상으로 한화의 장점은 젊은 투수들이 많다는 점 이라며 팀의 잠재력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문동주, 황준서, 김서현 등의 상위 지명 투수들의 성장이 다소 부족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베테랑 사령탑의 탁월한 시각과 경험이 결합된 양상문 위원이 젊은 마운드들에게 큰 기대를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롯데 자이언츠 코치 시절 양 위원은 신고 선수 박지철, 박석진 등을 성장시키며 LG 트윈스 코치 시절 5점대 팀 평균 자책점을 3점대 중반까지 끌어올리는 데 주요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이동현, 류택현, 이승호, 김민기, 경헌호 등의 선수들의 능력을 끌어올려 LG 마운드의 업그레이드를 이끌어내며 한국 시리즈 진출에 기여했습니다. 그는 김성근 감독에 의해 신뢰받는 투수 조련사로 입지를 다졌습니다. 김 감독은 한화 감독으로 취임한 이후 코칭 스태프에 큰 변화를 줄 계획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양상문 위원의 한화행이 확정된다면 김경문호의 코칭 스태프 첫 번째 변화 외에도 일부 코치들의 추가 선임이 예상됩니다.